5월 많이 울고 많이 웃으라. 5월 1일 살에 박힌 가시를 빼낼 것. 가시가 살 속에 박힐 수 있듯이 오래된 감정과 믿음도 독처럼 우리 몸속에 퍼져 있을 수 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불필요한 찌꺼기를 밖으로 내보냈을 것이다. 우리가 선택하지 않은 믿음들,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느낌들, 주변 세계로부터 온 독성들을. 우리는 깨끗이 청소할 때다. 육체와 감정, 정신과 영혼을 치유할 때다. 당신은 어떤 믿음과 감정을 치유하길 원하는가? 지금 당신의 삶을 보라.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무엇에 대해 말하고 있는가? 당신의 삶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당신은 누구에 대해 말하고 있는가? 무엇을 떠올리고 있는가? 누가 당신의 삶 속으로 들어왔는가? 무엇이 당신에게 상처를 주는가? 그것은 익숙한 느낌인가? 언제 그런 느낌을 받은 적이 있는가? 당신의 느낌과 생각을 확인한 뒤 그것을 놓아버리라. 그것들이 당신의 몸을 떠나게 하라. 당신은 자신의 일이 어떻게 되기를 바란다고 말할 수 있다. 하지만 가시에 대해 말한다고 해서 가시가 빠지지 않듯이 말만으로는 몸에서 나쁜 기운들을 내보낼 수 없다. 때론 가시를 뽑아낼 때 따끔한 통증을 느낄 것이다. 하지만 걱정하지 말라. 그 통증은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 곧 당신은 어느 때보다 좋아질 것이다. 꽃과 나무가 햇빛과 비를 받아 자라나는 것처럼. 새로운 공기를 들이마시자. 새로운 에너지를 호흡하자. 과거의 느낌, 믿음, 그리고 독성들은 밖으로 내쉬자.